다양한 트레이닝 프로그램들을 주최했습니다 까지 끝났죠. 완전한 문장 뒤기 때문에 하, 개꿀. 부사, 재귀대명사, 셀프가 정답이겠네. 이렇게 그냥 찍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하, 역시 배운 대로 잘 풀리는군. 토익은 스킬이야. 삼 초 만에 문제를 풀었네. 축하드립니다. 문제 풀고 틀렸어요. 빨리 풀고 틀렸습니다. 네. 자, 만약에 빈칸 뒤에 아무것도 성분이 없고 그냥 부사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빈칸은 부사적인 재귀대명사가 맞겠죠. 하지만 빈칸 뒤에 또 하나의 동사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동사라는 것은 문장의 필수 성분이거든. 즉, 동사 왼쪽은 주어 자리니까 빈칸이 주어가 되겠고요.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지금 명사 뒤에 주어 동사라는 구조가 보이시죠? 자, 명사 뒤에 주어 동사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된 꾸며주는 수식어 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인데 it deems, 네, 그것이 간주하기에 to be helpful, 도움이 되는 것으로 간주를 하는 직원들을 위해 가지고 여기서 it이 받는 것은 the agency가 되겠고요.